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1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장 1절 2절 말씀. 네, 찾으셨으면 제가 읽겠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계속 말씀하셨어요. 근데 우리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긴 하지만 방법론에 자꾸 몰두합니다. 효과 있는 방법을 발견하면 다른 이들도 그것을 사용하도록 보급하는 세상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삶에도 전염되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의 만족을 얻기 위해서 방법론을 찾아다닙니다. 훈련을 찾아다닙니다. 영성도 하나의 기술 개발이 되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런 방법보다 그분 자신을 열망하고 신뢰하는 것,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뢰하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만 말씀하시는 걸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을 우리의 인식관에 제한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런 방법들을 추구하고 훈련하고 찾아다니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꿈과 환상으로 말씀하시죠. 자연과 표적, 선지자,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불 가운데 말씀하시고 나팔 소리로 말씀하시고 양털 표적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천사들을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한밤중에도 말씀하시고 예배 시간에도 말씀하시고 식사 시간에도 말씀하십니다. 장례식 가운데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인생의 의미를 돌아보게 됩니다. 설교 시간을 통하여 말씀합니다. 폭풍 한가운데서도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처럼 그 마지막 날에 아들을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꿈을 통해서만 말씀하신다면 아마 여러분 우리는 매일 잠만 자야 될 거예요. 하나님 음성 들어야 되니까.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만 말씀하신다. 그럼 깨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주야장창 잠을 자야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아마 그래서 설교 시간에 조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아마 <clears throat> 몽롱한 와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것 같아요. 믿거나 말거나.
하나님의 방법에 우리 자신을 열어놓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 모양으로 말씀하실지 우린 알 수 없어요. 더 중요한 건 우리가 깨어 있어서 어떤 방법으로 말씀하시든 하나님의 음성을 포착하는 그 민감한 영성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신비한 건 맨날 추구하고 취해가지고 몽롱하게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기본과 원칙을 지키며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사회에서 일어나는 참사도 대부분이 기본을 지키지 않기 때문이잖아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신비한 곳에 몽롱한 것에 치우치면 기본을 잃어버려요. 더 중요한 게 이 기본인데, 토대인데 그것은 간곳 없어지니까 사상 누각과 같은 뜬구름 잡는 신앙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기본은 말씀과 기도죠. 그리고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어떻게 하든지 순종하려고 애쓰며 살아가는 거예요. 상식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양심이 중요합니다. 대개 99%는 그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특별한 경우에 하나님이 신비하게 말씀해 주시고 그러시지, 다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말씀에 비추어 양심에 비추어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성경과 기도와 교회 그리고 예배, 말씀, 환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셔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끊임없이 듣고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며 믿음의 삶을 경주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끊임없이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말씀하시죠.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제자의 삶을 살라고 하시죠. 결정과 선택이 어려운 그 순간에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결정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굳이 하나님이 새롭게 알려주지 않으셔도, 벼락치듯이 말씀하지 않으셔도 이미 다 알고 성경 가운데 계속해서 말씀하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끊임없이 그 말씀을 듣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대로 살려고 순종하는 삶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삶에 때로 지치고 믿음이 약해서 넘어지고 선택해 놓고도 후회하고 그러는 우리, 끊임없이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뒤를 돌아보고 가나안을 바라보는 이 십자가의 제자의 길을 포기하려는, 조금 좀 쉬운 방법이 없을까, 지름길이 없을까.
땅을 안 파도 물이 나오는 방법은 없을까? 어떻게 하든지 쉽게 좀 신앙생활도 하고 살아보려고 하는 우리를 향해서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에 아들을 통하여 말씀하시죠. 죽기까지 사랑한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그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목숨을 우리를 위하여 아낌없이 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 사랑 인하여서 용기를 내고 삶을 견디고 주님과 더욱 같이 십자가 지는 그런 헌신의 삶을 결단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지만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보혜사 성령을 보내셔서 함께 하셔요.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그 음성을 우린 계속 듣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주님 가신 그 십자가의 삶을 살아내고 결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구하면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이제까지는 구하지 않았지만 내 이름으로 구하면 하나님이 다 들으신다는 거예요. 시행하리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지는 제자의 삶, 헌신의 삶 끝에는 부활 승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직접 보여주셨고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고 계셔요. 오늘도 말씀을 영혼의 양식을 삼고 기도로 주님과 대화하고 지금 주신 주님의 뜻에 내 의지를 들여 순종하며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방향으로 귀를 열고 상황은 닫힌 곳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는 열려있는 삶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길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은혜에 열려있는 축복의 날이 우리 앞에 펼쳐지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우리가 끊임없이 듣고 있는 말씀, 들어야 할 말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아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통하여 마지막 날에 우리에게 마지막에 주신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16장 33절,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고통의 연속인데 주님도 그 십자가 고통 끝에 부활하고 승리하셨다는 거예요. 이겼다는 것입니다. 그 음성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고통을 견디고 마침내 주님의 승리에 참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28장 20절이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 승리하신 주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동행하신다는 겁니다. 손잡아 주신다는 겁니다.
한 발 앞길을 앞서가시면서 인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죽니 사니 앞에 낭떨어지니 절벽이니 깜깜하니 아무것도 보이지 않니 그러지만 주님은 이미 다 아시고 우리를 업으시고 날개 아래 품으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함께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음성을 들으라는 겁니다. 그 말씀을 듣고 믿으라는 겁니다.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 16장 24절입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십자가에서 부활 승리하고 인간의 고통 끝에 마침내 승리가 있다는 걸 보여주시고 말씀하시는 주님, 그리고 지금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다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대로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받고 기쁨이 충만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주간의 삶 가운데도 늘 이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 귀로 들리는 게 아니에요. 성경 말씀에 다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그걸 계속 곱씹으면 되는 겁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십자가의 주님의 부활을 기억하는 겁니다. 내가 이겼다. 나도 이길 수 있구나. 그리고 별나라 달나라 얘기가 아니라 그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때로 믿음이 흔들려 믿어지지 않을 때도 있지만 그때도 하나님은 나를 업고 계신다. 주님은 나와 동행하신다. 그걸 기억하라는 거죠. 그리고 그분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순간순간 모든 것들을 아뢰고 내어 맡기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이 음성을 아들을 통하여 마지막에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고 날마다 듣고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